예레미야서 46장 말씀을 보시면 이 46장 말씀부터는 이방을 향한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46장에서는 첫 번째로 애굽에 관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세요. 애굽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서 이 애굽이 갈그미스 전투에서 바벨론에게 크게 패하게 될 것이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유다가 멸망하기 그때에 여호야김이 통치하고 있던 그 시대 가운데에서 초강대국이 바로 두 나라가 있었습니다. 하나는 바로 이 바벨론이라는 나라이고 또 하나는 바로 이 애굽이었습니다. 애굽은 굉장한 힘을 가진 그런 나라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애굽은 늘 자신의 힘을 의지하면서 이처럼 자신감이 차고 넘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3절, 4절 모습을 보시면 이 바로의 군대가 얼마나 이 전투 준비를 하면서 자신 있어 하는지 우리가 알 수가 있지요. 너희는 작은 방패와 큰 방패를 예비하고 나가서 싸우라. 너희 기병이여 말의 안장을 지워 타며 투구를 쓰고 나서며 창을 갈며 갑옷을 입으라. 그렇게 전투를 준비하고 그렇게 나가서 싸우려고 하죠. 왜냐하면 자기 자신이 힘이 있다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그런 자신감에 의해서 그렇게 전투를 준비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런 애굽의 자기 자신의 어떤 생각과 달리 5절 6절 보시면 하나님께서 이 애굽의 군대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본즉 그들이 놀라 물러가며 그들의 용사는 패하여 황급히 도망하며 뒤를 돌아보지 아니함은 어찌미냐. 두려움이 그들의 사방에 있음이로다. 여러분, 전쟁에 참여하면서 애굽은 자기 자신의 힘을 의지함으로 말미암아 이렇게 자신 있게 굉장한 위용을 드러내며 나서지만, 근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얘기하십니까? 하나님께서는 이 애굽이 놀라서 물러가며 패하게 될 것이다. 그들의 사방에는 바로 이 두려움이 있을 것이다. 그렇게 말씀해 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7절 이하의 말씀에도 보면 반복해서 이 말씀을 똑같이 하세요. 7절 말씀에도 보시면 강의 물이 출렁임 같고 나일강이 불어남 같은 자가 누구냐. 이 애굽 군대를 묘사하는 말이거든요. 굉장히 대단한 모습으로 그렇게 나타나요, 애굽 군대가. 그렇지만 결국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결국 패하게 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10절 말씀에 보시면 그날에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그의 대적에게 원수 갚는 보복이리라. 칼이 배부르게 삼키며 그들의 피를 넘치도록 마시리라 말씀하고 있어요. 이처럼 여러분, 애굽은 자기 자신의 힘을 의지하다가 결국 바벨론에 의해서 패하게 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왜 그런가? 왜 그런가? 여러분, 이 유다를 향한 하나님의 지금 계획이 뭡니까? 유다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은 심판이에요, 심판. 유다의 죄가 발끝부터 머리까지 다 찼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유다를 심판하기를 이미 작정하셨다는 거예요. 작정하셨어요. 근데 이 유다 말에 되면 이 유다가 누구를 의지하는가 하면 이 애굽을 의지해요. 애굽을 의지하여서 이 바벨론의 공격을 통하여 피하려고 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지요. 또 이 애굽도 지금 상황이 어떤 상황인 줄 모르고 하나님의 뜻을 읽지 못하고 지금 자기 자신들은 모르지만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뜻을 방해하고 있잖아요. 바벨론을 통해서 유다를 심판하고 바벨론을 하나님의 막대기로 이용하여서 이 유다를 징계하고자 하는 하나님의 뜻을 이 애굽이 방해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 애굽은 하나님의 대적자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대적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애굽도 동일하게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시대도 마찬가지예요. 이 시대에 미국과 유럽과 러시아와 중국 등 대단한 여러분 강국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하는 것은 뭐냐면 역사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역사의 주관자. 큰 역사를 이끌어 가시고 하나님께서 뜻을 품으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이 모든 역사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뜻을 펼쳐나가시는 것은 바로 이 역사의 주관자 되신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이든 러시아든 중국이든 어느 나라이든지 간에 하나님의 뜻을 읽지 못하고 애굽처럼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게 된다라고 하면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가 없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애굽이 심판받는 모습을 통하여서 이처럼 온 세상의 통치자가 되시고 온 세상의 왕이 되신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하고 자기 자신의 힘만 의지하여서 나아가는 사람, 그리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게 되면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심판을 면할 길이 없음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의 힘을 의지하고 자기 뜻을 내세우기 전에 반드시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은 뭐냐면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의 뜻을 물어봐야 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유다도 하나님의 뜻을 물어보지 않고 애굽도 하나님의 뜻을 물어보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 이 애굽과 유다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이지요. 그래서 여러분, 이 13절 이하의 말씀을 보시면 이 바벨론이 이 애굽의 본토를 함락하게 될 것이다. 그런 예언의 말씀을 해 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자, 15절 말씀 보면 너희 장사들이 쓰러짐은 어찌함이냐? 그들이 서지 못함은 여호와께서 그들을 몰아내신 까닭이니라. 여러분, 이 바벨론이 역사하기 이전에 누가 여러분 이들을 몰아내셨다고 말하고 있습니까? 여호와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이 정해져 있었기 때문에, 애굽은 하나님의 뜻을 방해하고 있었기 때문에 바로 하나님께서 이 애굽을 몰아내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13절, 14절, 15절 말씀 보면 이건 선지자를 통하여서 하신 말씀이라고 하면 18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직접 이 일에 대해서 예언을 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직접 애굽이 멸망하게 될 것이다 말씀하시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24절 말씀에 보시면 딸 애굽이 수치를 당하여 북쪽 백성의 손에 붙임을 당하리로다. 북쪽 백성이 누굽니까? 바벨론이야, 바벨론. 여러분, 애굽은 자신이 있었어요. 자신이 있었어요. 말도 많고 사람도 많고 칼도 많고 병사도 많았어요. 자신이 있었습니다. 자, 그렇지만 하나님의 뜻이 거기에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역사가 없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 세상에 존재하는 어느 강대국도 여러분 자기 자신의 힘만 믿고 자만하게 되면 이 애굽처럼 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도구로 사용하지 않습니까? 자기 자신의 도구로 사용하십니다. 왜냐하면 역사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께서는 이 역사의 거대한 배를 하나님께서는 이끌어 나가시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때그때마다 하나님께서는 이 나라들을 자기 자신의 도구로 사용하세요. 하나님께서는 미국을 도구로 사용하실 때도 있고 중국을 도구로 사용하실 때도 있고 러시아를 도구로 사용하실 때 있고 이 한국을 도구로 사용하실 때도 있고 도구로 사용하신다는 거예요. 제 아무리 땅 가운데에서 가장 강력한 나라일지라도 반드시 알아야 되는 건 뭐냐면 우리는 도구일 뿐이다 라는 사실을 깨달아야 돼요. 제 아무리 초강대국이라고 하더라도 우리가 역사를 이끌어 나간다, 우리가 역사를 쓴다, 이런 교만을 하게 되면 반드시 이 애굽처럼 패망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바벨론을 통하여서 애굽을 하나님께서 징계하시고 심판하시는 그 의지를 드러내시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그 의지가 보시면 25절 말씀 보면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너희 아몬과 바로와 애굽과 애굽의 신들과 왕들 곧 바로와 및 그를 의지하는 자들을 벌할 것이라. 하나님께서 반드시 바로와 그 의지하는 자를 벌할 것이다. 강력한 의지를 드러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세력들이 어떤 세력이에요? 하나님의 뜻을 방해하는 세력들이에요. 하나님의 뜻을 방해하는 세력들은 반드시 내가 벌하겠다 말씀하세요. 그렇게 말씀함과 동시에 또 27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백성을 향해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께서는 이 온 세상의 나라들을 심판하시고 하나님의 역사를 써가십니다. 비록 지금 유다가 자기 자신의 죄로 말미암아 바벨론에 의해서 징계를 받게 되지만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향하여서, 야곱을 향하여서 뭐라고 합니까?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말씀하십니다. 내가 궁극적으로 너를 구원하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 너희들을 징계하지만 궁극적으로 너를 구원하리라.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너희의 죄로 말미암아 너를 온 땅 가운데 흩어지게 하지만 너를 사라지지 않게 하리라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 유다를 향한 하나님의 뜻은 분명합니다. 징계를 하시겠다는 거예요. 징계를 하시겠다는 거예요. 징계가 필요합니다. 왜 징계가 필요합니까? 지금 막대기를 들어야만이 유다가 회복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유다를 단련시켜서 정금같이 만드시겠다라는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유다는 수십 번, 수만 번의 하나님께서 정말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시고 또 말씀하셨지만 그 기회를 다 발로 차버렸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제 스스로 회개하고 돌아서는 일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방을 자기 자신의 막대기로 사용하여서 유다를 단련시키길 원합니다. 정금같이 회복시켜 나가길 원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분명히 징계를 하지만, 분명히 이 온 땅 가운데 흩어버리시지만 너희들을 사라지지 않게 하리라. 반드시 너를 구원하리라. 이런 가운데에 야곱아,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내 종 야곱아, 내가 너와 반드시 함께하리라. 여러분, 어떻게 보면 유다는 굉장한 오해를 하고 있어요. 자기 자신의 잘못을 잘 몰라요.
근데 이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싫어하여서, 우리를 돌보지 아니해서, 하나님께서 언약을 깨버려서 우리를 흩어버렸다. 그렇게 생각해요. 그러면서 마음속 어떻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버릴 수 있느냐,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함께 하지도 않고 우리를 돌보지도 않고 우리는 이제 끝장나버렸다. 그렇게 망연자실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 유다의 착각이죠. 언제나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돼요. 거기에 진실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은 이처럼 내 종 야곱아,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내가 너를 지금 징계하여서 온 세상으로 흩어버리지만 반드시 너를 구원하리라. 이런 하나님의 마음을 잘 읽을 수 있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특히 어려울 때에, 특히 혼란스러울 때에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마음을 읽고 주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